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식공장장티비입니다. 자, 주말장 치고는 상당히 의미있게 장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어, 삼성전자가 신고가를 돌파를 하는 모습인데요. 자, 왜 의미가 있냐면, 물론 이제 다음 컨텐츠 때 삼성전자를 준비하고 있는데요. 아, 삼성전자가 살아있고 외국인들이 쓸어 담고 있다라는 것은 시장이 여전히 살아있고요. 이제 지수의 상승폭을 좀 더 확대할 가능성이 연말까지 좀 있지 않겠느냐, 이렇게 좀 해석을 해볼 수 있습니다. 분위기가 좋아지고 있다라는 점에 상당히 의미가 있는 그런 모습이 아닌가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십일월 중순으로 어, 향해 가고 있습니다. 이제 한 달 반 정도밖에 이천이십 년도도 남지 않았는데요. 자, 마무리를 잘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대한항공에 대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대한항공. 자, 아시아나항공 인수 얘기가 나왔는데, 뭐, 말이 많습니다. 뭐, 반대하는 사람들도 있겠고, 또 찬성하는 그런 의견들도 있습니다만, 자, 어찌됐든 뭐, 아시아나항공도 대한항공에 인수가 된다면 주가에 상당히 도움이 되겠습니다만, 자, 일단 그거는 어느 정도 부수적인 이슈에 대한 얘기고요. 우린 대한항공의 본질을 보자라는 차원으로 오늘 컨텐츠 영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대한항공, 어, 지금 사라, 당장 사자. 그만큼 매력이 철철 넘치는 그런 위치에 있다. 자, 이러한 관점으로 대한항공 공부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자, 대한항공 종목만 알아서 여러분들이 대한항공을 가지고 수익을 낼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자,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음, 그래서 나름대로 확신과 또 어느 정도 배짱, 끈기, 노력 이런 부분이 좀 필요하겠죠. 그래서 그냥 아, 대한항공 그냥 사면 되는구나, 이러한 단순 논리로 접근하다가는 주식으로는 성공하기 좀 어렵습니다. 중무장된 논리, 그죠? 얼만큼 그 논리에 대한 확신을 또 가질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여러분들 마음가짐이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죠. 자, 아직 확정된 건 아니지만 산업은행에서 어, 일단 검토를 하고 있다. 여러 가지 방안 중에서 하나다. 아, 음, 일단 뭐 대한항공 뭐 얼마 전에 아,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아, 일 년 전인가요? 그래서 이제 경영권 분쟁이 있었죠. 조양호 회장이 작고한 이후로 어, 형제들 간에 또 경영권 다툼이 있는데요. 그 부분도 아직 뭐 해결이 안 난 상태인데, 여기서 어, 산업은행이 예, 대한항공의 아시아나항공 인수까지 예, 좀 주선을 한다면 만만치 않은 반대에 부딪힐 가능성은 있습니다만, 가능성이 전혀 없는 건 아니고요. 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가장 합리적인 시나리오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또 어, 판단이 됩니다. 자, 그건 뭐 결정이 나봐야 되는 거고요. 어, 그리고 가능성이 없는 상황에서 그렇게 그런 얘기가 나오기도 쉽지가 않죠. 어, 가능성이 굉장히 좀 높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평가를 해보는데, 그건 이제 뚜껑을 열어봐야 됩니다.
자, 그거 부수적인 얘기를 빼고서도 대한항공은 상당히 매력적인 현재 위치에 와 있고, 어, 그런 흐름에서 올해보다 내년도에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아, 코로나가 언제 종식될지는 알 수 없어요. 그렇죠? 언제까지 기-, 이어질지는 알 수 없습니다만 지금도, 어, 확진자 수가 계속 또 증가하고 있는 추세라서 이 항공업계는 굉장히 어려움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대한항공이 이 분기 연속 흑자를 기록했다라는 것은 상당한 의미를 갖고 있어요. 자, 하나하나 천천히 대한항공의 매력, 또 대한항공을 언제 공략을 해야 될지 예, 여러분들 하나하나 좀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현대투자 유료 문자 회원 안내문 한번 읽어보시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방송 말미에 제가 자세한 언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어, 아시아나 항공의 채권단, 자, 산업은행의 시나리오예요. 그죠? 아, 산업은행이 한진칼, 그죠? 대한항공을 지배하고 있는 한진칼의 삼자 배정 유상 증자에 참여를 해서, 어, 한진칼이, 에, 금호산업 아시아나 지분 삼십 퍼센트를 인수한다. 그죠? 아, 그러면 한진칼이 아시아나항공의 대주주가 되면서 한진칼이 명실공히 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 공동 운영한다. 그리고 현대차 그룹처럼 현대차와 기아차가 있잖아요. 아, 그런 거와 유사하게 한진칼이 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을 이제 공동 운영한다. 이런 계획을, 아, 현재, 에, 좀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만, 글쎄요, 뭐 아직까지는 뭐 확정된 사항은 아니라서, 어, 좀 뭐라고 말씀드리긴 좀 어렵습니다만, 근데 가능성이 전혀 없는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한번, 에, 우리가 기대를 좀 해봐야 될 것 같고요. 결과를 좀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아요. 뭐 시나리오 일, 이가 있는데요. 더 비슷한 그런 어떤 얘기들입니다. 한진칼이 첫 번째 시나리오는요, 한진칼이 앞서 말씀드린 대로 산업은행의 제삼자 배정 유상증자를 하고요. 뭐 산업은행이 금호산업의 아시아나항공 지분을 한진칼의 현물로 출자를 합니다. 아, 그러면, 아, 대한항공이, 에, 대한항공이 한진칼에 또 제삼자 배정 유상증 두 번 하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 다음에 한진칼이 또 대한항공의 아시아나항공 지분을 현물로 출자하는 이런 시나리오가 있고요. 또 하나는 그냥 지주회사를 설립을 해서, 어, 산업은행이 금호산업의 아시아나항공 지분을 한국항공 지주회사에다 현물로 출자를 하고, 또 한진칼이 대한항공 지분 일부를 또 지주회사에 현물로 출자하는 방식으로, 어, 대한항공이 아시아나항공을 인수를 추진하는 그런 방안들이 있습니다. 음, 뭐 전부 다 가능성은 있는 얘기 같고요. 자, 뭐 산업은행이 주도를 하고 있다라는 차원, 어, 일단은 만약에 성사가 된다라고는 굉장히 빅딜이 되는 거죠. 그렇죠? 어, 우리나라 뭐 아시아나항공 또 대한항공이 주력이고, 이제 좀 최근에 엘씨씨 항, 어, 그러니까 저가 항공사들이 있습니다만은 뭐 투톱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아시아나항공이 지난번에 현대산업개발의 인수가 거의 됐다가, 아, 막판에 좀 결렬이 됐습니다. 그렇죠?
어, 근데 지금 경영권 싸움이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 이 산업은행이, 예, 아시아나항공 인수 추진한다라는 것도 사실 좀 무리수를 둔, 어, 둔다라는 그런 어떤 비판도 좀 있고요. 아, 특히 지금 현재 케이씨지아이, 강성부 펀드로 알려져 있는, 그러니까 조원태 회장과 각을, 대립을 세우고 있는 케이씨지아이에서는 지금 반대를 한다. 아, 입장을 좀 표명을 했죠. 그죠? 아, 주주 권리를 무시하는 거다. 아, 또 경영진의 지위를 보존하는 그런 대책밖에 안 된다. 합리적인 의심이 된다. 아, 뭐 이렇게 반대를 하는, 어, 기사가 오늘 좀 또 나왔습니다. 어, 일단 중요한 건 뭐냐면, 어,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천십구 년, 이게 일 년 전에 현대산업개발에서 이제 우선 협상자로 선정이 되면서, 어, 아시아나항공을 이제 인수를 할 걸로 거의 확실시 됐었죠. 그쵸? 어, 아시아나항공이. 근데 워낙 이제 부실 규모도 크고, 그동안에 이제, 어, 산업은행에서 어느 정도, 어, 좀, 뭐라 그럴까, 편의를 좀 봐주고, 어, 또 자금도 많이 투입을 했는데, 아직까지도 이 뭐 코로나 때문에도 그렇지만 굉장히 좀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게 사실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제 현대산업개발이 포기를 한 그런 상황이잖아요. 인수가 결렬이 되면서 지금 파산 얘기가 계속 나와요. 아시아나항공을 과연 현대산업개발이 인수를 포기했다라는 얘기는 뭐냐면 다른 기업들도 아시아나항공을 인수하기가 매우 어려운 시점이라는 얘기죠. 현재 상황도 그렇고요. 경영 악화도 물론 그렇고 현재 코로나 환경도 그렇고 이게 언제 종식될지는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파산 얘기가 계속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그래서, 어, 이 아시아나항공이 올 팔월 달에, 에, 이제 매각이 최종 결렬됐는데 가장 합리적인 시나리오가 아무래도, 어, 대한항공 쪽에서 인수를 하는 것이 좀 모양새가 좀 좋지 않겠나 이런 판단인 것 같습니다. 음, 어, 그래도 항공업을 가장, 그러니까 좀 상황이 어렵기 때문에 항공산업을 가장 잘하는 한진그룹이 아시아나를 살리는 데 있어서 가장 효과적이다. 그죠? 지금 또 비상 상황이잖아요. 항공업계 자체는. 아, 이런 부분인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게 성사가 된다면, 이 빅딜, 엠앤에이가 성사가 된다면 글로벌 십 위권 정도 되는 대형 국적 항공사가 탄생을 한다 그래요. 그쵸? 음, 자산이 한 사십 조 규모가 되는 거고, 매출도 거의 이십 조 가까운 항공기만 한 이백육십 대 정도, 어, 보유한 그런 대형 항공사가, 국적항공사가 이제 탄생을 하는데요. 중요한 건 지금 경영권 분쟁에 있다란 얘기예요. 그죠? 한진칼의 지분 구도를 보니까 앞서 말씀드린 대로 조원태 회장과 또 조현아죠. 어, 유명한, 음, 그 형제들인데, 남매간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러니까 조원태 회장, 또 조현민, 또 이명희 어머니까지, 예, 정석재단, 아, 이쪽이 조원태 쪽에, 예, 또 우호 지분이고, 케이씨지아이는 사실 강성부 펀드, 어, 음, 좀 유명하죠. 어, 조현아 쪽하고, 그다음에 반도건설인가요? 삼자연합. 근데 지금 지분은, 한진칼의 지분은 훨씬 더 많아요. 그죠? 케이씨지아이가 사십육 점 칠 퍼센트, 조원태 회장 쪽이 사십 점 사 퍼센트. 어, 그런데, 어, 지난번 이제 그, 여기 보시면 좀 나오고 있잖아요. 한진칼의 에, 지분을 이제 델타항공 계속 지금, 어, 늘려가고 있다. 그죠? 한진칼의 지분 현황이 뭐 카카오도 있고 델타항공도 있고 뭐 특수관계인도 있고 국민연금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죠? 어, 그런데 요 조원태 회장 쪽이 조금 앞서는 걸로, 그죠? 어, 경영권에서 지난번에 주주총회 의결권 행사 때도 조원태 측이 훨씬 더 높은, 어, 그런 상황으로 지금 나왔었죠. 자, 이런 어떤 상황에서 산업은행이 엮인다. 아, 사실 좀 바람직하진 않습니다만, 어, 부담될 수밖에 없죠. 산업은행 입장에서 경영권 분쟁에 개입을 한다라는 것이. 근데 지금 방법이 이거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쵸? 어, 아시아나항공이 어, 독자적인 회생은 불가능하고 또 이거를 갖다 인수할 수 있는 기업이 나오기가 쉽지 않다라는 측면이 본다면 아무래도, 어, 좀 대한항공 쪽으로, 어, 그러니까 산업은행 쪽에서 이제 불가피한 선택이 아닌가 이렇게 좀 생각을 해볼 수 있죠. 근데 대한항공 측에서 본다라고 해, 하더라도 어, 경영권 분쟁 가능성이 있고, 근데 만약에 이 엠앤에이가 성공이 된다면 서로 윈할 수 있는 긍정적인 시너지 효과도 있다라는 얘기예요. 사실 아시아나항공 같은 경우가 지금 굉장히 어려움에 빠진 것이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예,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 중장거리 노선에서는 대한항공이 많이 처져요, 밀려요, 그죠? 어, 그리고, 어, 단거리 쪽에서는 또 저가 항공하고 경쟁을 좀 하고 있는, 그러니까 중간에 끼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사실 아시아나가 굉장히 좀 그동안에 어려웠었죠. 실적 악화의 주범이라고 할 수 있었는데, 아, 만약에, 어, 항공 그 뭐라 그럴까요? 어, 경쟁 노선을 좀 효율화한다라는 그런 차원으로 본다면 서로 윈윈할 수 있는, 어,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또 하나, 아, 또 뭐가 있어요? 음, 글로벌 항공사 간의 지금 엠앤에이 시장도 재편이 되고, 또 이런 어떤 엠앤에이가 굉장히 활발한, 아, 그런 분위기를 편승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유나이티드 항공이, 아, 콘티넨탈 항공을 인수했던 것처럼, 그죠? 또 중국 동방항공이, 에, 상하이 항공을 인수했던 것처럼, 그런 어떤 사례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잖아요. 루프트한자가 오스트리아 항공이라든가 스위스 항공 인수한 어떤 사례들이 있는 것처럼 대한항공이 아시아나를 인수하는 그런 어떤 그림이, 예, 사실 글로벌 트렌드에도, 어, 부합을 한다. 아, 이런 얘기들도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음, 뭐 대한항공이 아니면 상당히 어렵다라는 측면. 예전에 여러분들 그 뭐예요? 음, 대우조선, 어, 대우조선 이제 현대중공업에서 인수를 하면서 그런 어떤 사례들도 분명히 있기 때문에 정부 입장, 또 채권단 입장에서는, 어, 이러한, 어, 아시아나항공을 대한항공이 가져가는 것이 최선의 시나리오가 될 것이다. 뭐 이렇게, 어, 예측을 하는 그런 분들도 많아요. 이런 얘기가 나와서 만약에 케이씨지아이가 반대를 하고 뭐 결렬될 가능성도 분명히 있습니다만, 어, 주주들이 반대를 또, 어, 한다라고 해도 지난번에 엘지화학 물적화학, 어, 물적 분할 반대하는 얘기도 많았죠. 국민연금도 반대하고 그런다 그랬는데 결국은 통과가 됐어요. 그렇죠? 아, 그래서 산업은행이 전혀 가능성이 없는 상황에서 이 시나리오 들고 나온 거는 아닐 것이다 라는 것이 현재 중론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우리가 그걸 봐야 돼요. 근데 이제 이거는 어떻게 될지는 알 수 없기 때문에 불확실성이 분명히 있어요. 근데 지금 현재 대한항공의 현재 위치만 보자 이거야. 현재 위치만 보게 되면, 어, 실적을 보면 여러분들 삼 분기 그때 매출이 일 조 조금 넘었죠. 어, 뭐 작년 대비해서 큰 폭으로 하락을 했습니다만 매출이 일 조, 영업이익이 흑자예요. 칠십육억 정도. 자, 코로나 하에서 여행객들이 거의 전무한 상태라고 볼 수 있잖아요. 그죠? 아, 그런데 어떻게 해요? 아, 저 화물기로 개조를 하죠. 자, 자, 이게 역발상인데요. 그죠? 어, 화물로 버텼다. 그죠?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면서 이 분기 연속 흑자를 기록했어요. 자, 왜 대단하냐면, 여러분 거기 나와 있죠? 뭐, 우리나라 아시아나항공 말할 것도 없고, 일본 아나항공, 델타, 유나이티드 에어라인, 차이나, 다들 적자투성이에요. 그죠? 어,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대한항공이 흑자 경영을 하고 있다. 이거 대단한 거죠. 그죠? 어, 승객들을 실어 나를 수 있는, 어, 그 좌석을 빼고 그걸 이제 화물칸으로, 어, 개조를 했다 그러죠. 그죠? 아무튼, 어, 글로벌 항공사들이 대규모 적자, 그죠? 뭐 또 인력 구조조정도 좀 진행하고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 이런 성과를 냈다라는 것은, 음, 굉장히 의미가 있다. 또 하나, 아, 최근에 백신 얘기가 나오면서 또 대한항공이 한 단계 점프하는 그런 어떤 흐름이 나왔죠. 음, 뭐 백신이 언제 바로 개발이 돼서, 아, 또, 어, 이 수입이 될지는 뭐 도대체 알 수는 없습니다만, 조만간 또 이 백신이 개발이 돼서 이걸 또 전 세계 각국으로 날라야 돼요. 수송을 해야 된다는 얘기죠. 왜? 나만 맞는다고 해서 끝나는 게 아니란 말이야. 저기 아프리카 오지까지, 그죠? 아, 후진국, 선진국 다 막론하고 각국으로 날라서, 아, 모든 국, 어, 모든 사람들이, 전 세계, 에, 모든 사람들이 지금 이 백신을 접종을 해야 돼요. 그러면 비행기로 날라야 되겠죠. 그런데, 아, 이 백신 같은 게 온도에 굉장히 민감하다 그러죠. 그죠? 아, 거기다가 뭐 무슨 뭐 전기 시스템이라든가 이런 시스템을 버텨낼 수 있는 항공사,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씨아이브이 인증이라고 합니다. 이 인증을 받는 항공사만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전 세계에서 지금 열여덟 개 항공사밖에 안 된다라 그래요. 예, 거기 보면 뭐 에어프랑스라든가 델타항공, 우리나라는 대한항공, 아시아나가, 아, 그 인증을 받은, 그죠? 씨아이브이라고 하는 인증을 받았다는 거예요. 즉 백신을 수송할 수 있는 자격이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백신이 나오게 된다면, 자, 가까스로 버텨내고 있는 대한항공의 어떤 실적, 자, 최바닥이라고 볼 수 있어요. 올해가. 뭘 내년도 어떻게 될지는 알 수 없습니다만 그래도 올해보단 나아질 걸로 현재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실적 부분에서 올해가, 올해가 바닥이다. 자, 바닥인 그런 상황 속에서도 버텨내고 있는 대한항공. 만약에 상황이 정상화되고요. 그죠? 어, 코로나가 종식이 되고 훨씬 더 확진자 수가 줄어들고, 어, 코로나 공포로부터 벗어난다라고 했을 때는, 어, 대한항공의 주가는 어떻게 될지 여러분 한번 상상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제가 오늘 그 타이틀을 빨리 사라, 당장 사라, 단타라고 사라고 하는 얘기는 아니니까 여러분들, 아, 그런 오해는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거기 표에 나와 있는 것처럼 운항 정상화, 이제 코스트 코로나, 아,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맞아서 한번 우리가 예상을 해보자라는 얘기고요. 또 하나, 국제유가라든가 또 현재 원달러 환율이 상당히 대한항공에 유리하죠. 대한항공의 지금 달러성 부채가 십조가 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어마어마한 이자를 부담하는데, 아무튼 환율 왔다 갔다 하는 거에서 원화가 강세를 보이는 거에 대해서 재정적으로 상당히 그나마 좀 도움이 된다라는, 그러니까 환경적인 측면에서도 대한항공이 좀 유리한 그런 국면이라는 것이고요. 또 이번에 여러분들 실적으로 확인이 됐습니다만 이 물동량 또 어떤 화물로 버텨냈다라는 이런 부분, 또 시장 점유율 상승 이런 부분도 어, 최근 굉장히 좀 어려운 지배구조 개, 아, 그 개편, 항공산업 전체의 개편, 아, 경쟁구도를 재편하는 상황 속에서 시장 점유율을 상승시킬 수 있는 요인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렇죠? 음, 재무구조 개선이라든가. 그러나 이제 반대적으로 이게 확산세가 지속이 된다면, 어, 계속 장기화될 가능성도 있는 거고요. 그죠? 또 글로벌 경기가 둔화가 계속 된다면 화물 운송의 실적이 또 역성장할 수도 있고, 또 환율이라든가 또 유가가 또 불안해서 또 급등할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에, 어떠한 또 변수도 분명히 있습니다만, 아, 올 이 분기, 삼 분기 연속 이 분기 흑자를 냈다라는 것은 상당한 의미를 내포하고 있다. 자, 이런 부분으로 여러분들, 어, 해석을 해보시면, 아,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래요. 뭐 지금 살아남는 자가 이기는 자, 이기, 이기는 자입니다. 그죠? 아, 그렇게 본다면 대한항공이 거듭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지금 과도기적인 측면이라는 얘기예요. 자, 잠깐 차트를 잠깐 볼게요, 여러분들. 자, 대한항공의 주가 지금 현재 이래요. 어? 자, 이런 모습은 뭐냐면 대한항공이 많이 올랐다라고 다 대부분 성공, 생각하거든요. 우리 회원들조차도 대한항공 이제 추천한 지가 좀 됐는데 안 사다가 이만 원대는 안 사다가 한번 이만 오천 원대로 쭉 오르니까 그때부터 이제 살려고 전화가 오고 막 그래요. 그러니까 심리가 그런 거예요, 여러분들. 확인하고 들어가서는 성공할 수가 없어요, 대한항공. 자, 오늘 흐름이 되게 좀 재미없었죠. 쭉 밀려서 오늘 이 점 육 퍼센트가 떨어졌는데, 자, 이 대량 거래를 여러분들 잘 보세요. 이 대량, 이때가 이제 백신이 나왔을 때, 예? 백신이 이제 의미가 있다, 중간 결과 발표했던 그날이거든요. 그날 이 돌파 갭은 대한항공의 어떤 추세를 완전히 역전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갭이 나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거래량 위에서 주가가 놀면서 이제 상승세로 뻗어나갈 가능성이 있다. 다음 주에 충분히 우리가 분할 매수할 수 있는 기회를 줄 것 같아요. 그죠? 예, 이런 기회에 온다면 여러분들 망설이지 마시고 당장 매수를 하자. 대한항공. 그런 식으로 제가 오늘 타이틀을 좀 붙여봤어요. 좀 유사한 그런 모습이 뭐 뭐가 있냐면 여러분 보세요.
지금 대한항공 월봉 보면 이제 바닥에서 한 단계 들어올려졌어요. 그죠? 앞으로 갈 길이 굉장히 멀어요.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준비한다라고 한다면 대한항공 갈 길이 굉장히 멀다는 얘기야. 삼만 원, 사만 원, 그죠? 예, 보여요. 그래도 아주 높은 그런 상황은 아니라는 거죠. 그죠? 과거에 이천십 년도 대한항공 전성기 때는 칠만 원대 이상이었습니다. 당장 칠만 원을 보기는 좀 어렵긴 하겠지만, 그죠? 삼만 원, 사만 원 보는 건 사실 그렇게 어렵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죠? 아, 그런 관점에서 한번 대한항공, 아, 우리가, 어, 좀 관심 있게 봐야 되고, 뭐 이걸 얼마에서 단기적으로 접근하실 분들은 대한항공을 저는 매수를 권해드리고 싶지가 않습니다, 여러분들. 예, 이건 단기적인 종목이 아니고 여유 있게 보실 분들. 자, 과거에 여러분 현대차 같은 경우도 주가가 많이 올랐을 때, 그쵸? 어, 최근 팔월달 보시면 이 대량 거래량이 발생한 이 가격대 위에서 지금 주가가 놀고 있잖아요. 이 얘기는 뭐냐면 현대차가 결국은 이 거래량이 들어왔을 때 이때 세력의 힘으로 인해서 다시 한번 치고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예요. 바꿔 말하면 대한항공도 지난번에 백신 때 나왔던 이 대량 거래량 위에서 주가가 좀 관리가 되는 그런 모습이 나온다라고 한다면 이 갭까지 포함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한항공은 먹을 떡이 좀 많지 않겠느냐, 굉장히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아시아나항공 인수 얘기는 그건 뭐 어떻게 될지는 알 수 없, 가능성 좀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거는 보너스 개념으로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해 보시면 조금 단기적인 어떤 성향이 아니라 중장기적으로 본다면 대한항공으로 크게 거듭날 수 있는, 그렇죠? 우리 회원님들 미리 매수를 좀 해 놓은 상태예요. 근데 여러분 이만 원에 사나 이만 오천 원에 사나, 물론 오천 원의 차이는 있습니다만 우리가 오만 원, 그죠? 이상에서 판다면 큰 차이는 없다 이거예요. 그죠? 예. 확신을 가진 사람은 비싸게 살 수밖에 없고요. 불확실성, 리스크를 아는 사람들은 싸게 살 수밖에 없는 게 이제 주식이에요. 그죠? 자, 삼 개월 백십만 원, 육 개월 백오십만 원입니다. 여러분들 비용이 좀 들어가지만, 아, 함께 한다면 이거 여러분들 그냥 유튜브 방송 싹 듣고, 아, 대한항공 한번 내가 사볼까? 만만치가 않아요. 종목을 알고도 수익을 내기가 만만치가 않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함께 하시면 저희 회원들하고 같이, 예, 또, 어, 소속감 있게 이 대한항공에 대해서 뭐 물려도 주가가 조정받아도 같이 이겨낼 수 있거든요. 그래야지 좀 길게 갈 수가 있고 또 수익률을 확대시킬 수 있어, 확, 최대화시킬 수 있다는 얘기죠. 극대화. 아, 그런 관점에서, 어, 이 문자 회원은 상당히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어, 뭐 수익 잘 내신 분들한테는 제가 굳이 권해드리기 쉽지 않지만 좀 초보분이라든가 잘 어느 방향성을 잘 못 잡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한번 삼 개월, 또 괜찮으시면 육 개월, 그죠? 어, 한번 고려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신한은행 계좌 입금하시고 전화번호로 성함 남겨주시면 제가 월요일 날 전화를 드려서 어떤 식으로 확, 활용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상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말 잘 보내시고요. 시장이 점차 좋아지고 있는 것 같아서 저도 힘이 납니다. 여러분들 힘내시고요. 오늘도 구독하기, 좋아요 버튼 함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